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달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하러 슈! 구월 칠일 월요일 오늘의 기도로 큐티 시작할게요. 오늘의 기도를 펼치고 우리 함께 기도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귀를 활짝 열어 잘 듣고 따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두 손을 뻗어 축복의 말씀을 나눠요. 하나님은 너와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따르도록 힘을 주실 거야. 아멘, 아멘. 오늘 큐티 제목은 귀를 활짝 열고 예요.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이는 그들이 내, 마, 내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그들에게 내 종 예언자들을 계속해서 보냈지만 너희가 듣지 않았다. 여호와의 말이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여호와는 하나님, 하나님을 뜻하는 단어예요. 종은 주인의 말에 따라 일하는 사람, 예언자는 하나님의 뜻을 미리 알고 전하는 사람을 뜻해요. 우리 이제 두 눈은 활짝, 귀를 두 귀를 쫑긋 하고 말씀의 내용 들어보기로 해요.
오늘 말씀 내용에는 백사십구 쪽 부록이 필요해요. 백사십구 쪽에 있는 부록을 찾아가 봅시다. 백사십구 쪽에 짠! 이 부록이에요. 오려볼게요. 오려서 붙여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가위 사용하는 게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 주위에 계신 어른께 혹은 부모님께 꼭 부탁하셔서 오려주세요. 짠! 다 오린 부록을 붙여줄 거예요. 풀칠하는 곳에 맞춰서 짠! 풀을 준비해서 풀이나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붙여주시고, 자, 귀를 붙여주세요. 시작해볼게요. 내가 너희를 배고프고 병들게 할 것이다. 너희는 여러 나라로 흩어져서 사람들에게 놀림과 창피를 당할 것이다. 하나님은 바벨론에 잡혀있는 남유다 사람들에게 무섭게 말씀하셨어요. 바벨론에 잡혀있는 남유다 사람들이 귀를 꽉 닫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십 년이나 기다리라고? 아니야. 다른 예언자가 곧 돌아갈 수 있다고 했어. 남유다 사람들은 여전히 거짓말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잘못을 말씀하실 때 귀를 꽉 닫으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이면 언제나 귀를 활짝 열고 쫑긋 세워 잘 듣는 내가 되기로 해요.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퐁당 활동은 말씀 전하기 만들기 활동이에요. 말씀 전하기를 만들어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들어요. 귀를 활짝 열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내가 되기로 다짐해요. 우리 함께 이 활동 해볼게요. 준비물은 휴지심 두 개, 실, 색종이, 풀, 가위, 테이프, 말씀 스티커예요. 자, 순서에 맞게 만들기 해볼게요. 말씀 전하기 만들기, 휴지심 두 개, 실, 색종이, 풀, 가위, 테이프, 그리고 말씀 스티커까지 준비 완료! 만들어 볼게요.
짠! 예쁘게 꾸민 휴지심 두 개 각각 말씀 스티커를 붙여볼 거예요. 말씀 스티커 붙여주세요. 짠! 말씀 스티커 붙여주세요. 그 다음 실을 길게 잘라볼게요. 짠! 완성! 이제 전화해볼게요. 부모님은 휴지심 전화기에 입을 대고 먼 곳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우리 친구들은 휴지심 전화기를 귀에 가까이 이렇게 대고 들어주세요. 서로 사랑해라, 하나님을 높여라, 정직해라, 기도해라 이렇게요. 자, 우리 부모님과 친구들 휴지심 전화기, 말씀 전화기를 통하여서 서로 말, 역할을 바, 바꿔 행동해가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따르기로 다짐하는 시간 꼭 가져주세요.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봅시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활짝 열고 잘 들어요. 하나님 말씀 귀 글씨 따라 쓸게요. 하나님 말씀에 귀를 활짝 열읍시다. 자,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활짝 열고 잘 들어요. 아멘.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부모님과 약속 손가락을 같이 걸어주시고 두 눈 감고 기도 따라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귀를 활짝 열고 잘 듣고 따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손가락 걸어주신 상태로 부모님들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듣기를 즐겨하고 기쁘게 따르는 믿음의 아이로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듣기를 즐거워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스티커 붙일게요. 귀여운 스티커예요. 뒤뚱뒤뚱. 오리 스티커, 동그라미가 많은 스티커장에서 짠! 스티커 붙여주시고요. 짠! 다 붙이셨죠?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기쁘게 따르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하며 구월 암송송하면서 오늘 큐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구월 암송송도 함께해요. 주의 뜻은 위대하시고 주의 일의 능력이 있으십니다. 주의 눈이 사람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니 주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각자 자기의 행동과 행위의 열매에 따라 갚아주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구월 한 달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한 달 되세요. 안녕!